솔직히 저는 옆에서 거들기만 해가지고 다른 개발자분들에 비하면 진짜 저는 한 게 없어요. 해봤자 지하 그것도 구상만 있지 실제로 혼자서 만든 것도 아니고 야 저것 좀 해 이러며 가서 도와준 것밖에 없거든요. 진짜 이번 EPCO 원은 솔직히 맥주님과 우리 노티님께서 다 하시긴 했죠. 진짜 특히 맥주, 남들은 다 웃는데 울고 있어요 혼자서. 맨날 버그 터지고 뭐 안되고 이거 안되고, 특히 옆에서 쿠르장이라는 놈은 도와주지 못할 망정 야 이것도 추가해 이렇게 시키고나 앉아있고, 진짜 맥주가 진짜 이번 프로젝트의 최고 공인인 것 같습니다. 다음 EPCO 이 편 때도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이만 뿅!
네, 안녕하세요. 팀 네임리스 개발진이자 프로젝트 이피씨오에서 뽑은 가장 영향력 없는 개발자인 하이어라고 합니다. 개발 후기를 총괄님이 녹음하라 하셔서 이렇게 녹음기를 켰, 켰는데요. 솔직히 말하면 별 생각 없어요. 그래도 뭐 하라고 하니까 억지로 짜내보자면 딱 세 가지 정도 있네요. 우선 하나, 그냥 이거 여담이긴 한데 프로젝트 이피씨오에는 약간의 Easter egg성 요소가 있습니다. 뭐 그렇게 막 중요한 것도 아니고 이거는 게임 개발 과정 중에서 실수로 지어지지 않은 장소인데요. 그래도 이제 만약 게임을 다 플레이 해보셨고 어느 정도 즐길 대로 즐겼다 하시면은 뭐 가능하시면은 게임 모드를 써가지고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참고로 이 Easter egg는 그 게임을 진행하는 섬 내부에 있는 게 아니라 그 외부로 한참을 날아가시면은 있을 건데 그 방향은 저도 까먹었으니까 그건 알아서들 해주시길. 그 다음에 둘, 어, 이거 제작 당시 진짜 피곤해서 죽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뭐 사실 제가 이거 제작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큰 도움이, 도움이 된 건 아니에요. 그렇게 많이 참석을 한 것도 아니고. 근데 문제는 이거 제작 당시에 제가 장염에도 걸리고 독감에도 걸리고 그다음에 뭐 개인 사정도 있고 진짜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데 이거 그래도 너무 참가를 하고 싶어서 아무리 피곤하고 아프고 스트레스를 받아도 남는 시간 진짜 짬짬이 내가지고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재미있게 좀 플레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제 팀 네임리스라는 데에서 이건 제작한 콘텐츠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라도 이거 이피씨오라는 프로젝트 에피소드 원에 재밌게 이제 플레이를 하셨고, 아니면 이 이후에도 나올 후속작들을 재밌게 플레이를 하셨으면은 팀 네임리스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사랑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할 것 같고요. 이상 프로젝트 이피씨오에서 뽑은 가장 영향력 없는 개발자인 하이어였고요. 이렇게 가장 무미건조하고 의미도 없는 인터뷰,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아! 개발, 개발 후기? 이렇게 여기서 끝을 내립니다. 그럼 전 이만.
안녕하세요. projrct EPCO 에피소드 원에서 시스템을 맡은 금성맥주라고 합니다. 이번 컨텐츠를 개발하게 되면서 예, 정말 많은 경험을 하게 되었었는데요. 크루 내에서 처음으로 이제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컨텐츠를 개발을 마쳤다는 것도 의미가 있는 것 같고, 개발을 할 때 덕분에 생각의 폭이 넓어졌다는 느낌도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번에 에피소드 원에서 나온 떡밥과 에피소드 투의 트레일러 영상을 보면은 다음 에피소드 투의 장르를 어느 정도 유추를 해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제 에피소드 투 같은 경우에는 아포칼립스 몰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와! 이제 에피소드 투 이후부터는 탈출맵의 형식을 띈 맵으로 출시를 하게 될 예정이고요. 이제 멀티플레이도 어느 정도 가능하게 할 예정이니까 예, 많은 기대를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피소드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나면은 EPCO 야생 데이터 팩을 낼 예정이니까 그것도 많은 기대를 보내주시면은 네, 전 저로서는 정말 행복할 것 같네요. 그러면 네, 여기까지 금성맥주였고 앞으로 제가 만들 다른 컨텐츠들도 봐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
네, 안녕하세요. 레드노트입니다. 저는 네임리스 게임 스튜디오의 대표를 맡고 있고 EPCO 프로젝트의 총괄을 맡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사실 EPCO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계획된 프로젝트는 아니었어요. 사실 다른 프로젝트, 그러니까 다른 컨텐츠를 제작하려다가 불발이 돼서 못 쓰게 된 맵을 재활용을 한번 해보자 해서 제가 이제 마크를 켜서 맵을 만들다가 어? 이제 맥주님께서 어? 제가 이런 모드를 만들었는데 혹시 여기다 쓰면 어때요? 라고 해서 차차차차 살을 붙이다가 어, 어쩌다 보니 이렇게 컨텐츠가 커져버린, 어, 판이 커져버린 그런 컨텐츠가 되었는데요. 음, 사실 EPCO 이원은 굉장히 실험적인 작품이었어요. 스토리를 어거지로 끼워 넣은 것도 앞으로의 이제 개발 진행 방향을 보기 위해서 혹시 모르니까 작게나마 이제 넣어놨죠. 그래서 스토리라고 해봤자 그냥 약간 유추할 수 있는 거, 열쇠를 유추할 수 있다던가 이런 것들, 그냥 이런 상황이었구나를 유추할 수 있는 그런 책을 제가 맵 전체에다 넣어놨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스토리 자체가 되게 얕고 얄팍해요. 그러니까 깊지가 않아요, 스토리가. 그냥 완전 겉핥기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사실 깊게 들어가지 않으려 했던 이유가 컨텐츠 자체가 쫓고 쫓기는 그리고 숨는 그런 컨텐츠잖아요. 손에 들고 있으면 은신이 안 되다 보니까 그걸 들고 책을 읽을 시간도 부족하고 맵도 작아서 어디 숨어서 보기도 그렇고, 약간 그런 단점들이 있었어가지고 애초에 이제 스토리를 좀 얕게 일부러 그렇게 배치를 해놨는데 그마저도 이제 좀 보기 힘들었다라는 의견들이 많았더라고요. 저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었고, 이제 사실 이번 이피씨오는 맵을 이제 만들어, 이제 모드가 만들어져 있는 거에 맵이나 이런 것들을 맞춘 거죠. 일부러 스토리에 맞춰서 제작을 한 거라서 모드가 약간 따로 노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그 점이 제일 아쉬웠는데, 그래도 게임 자체를 되게 재밌게 즐겨주셔서 그 성원 덕분에 추가 맵도 업데이트를 하고 어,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피씨오 투, 앞으로 돌아올 EPCO 에피소드 투는 에피소드 투, 그러니까 이피씨오를 위해서 맵을 제작하고 모드를 제작한, 그리고 스토리를 좀 더 깊이 있게 만든 컨텐츠가 될 것 같아요. 뭐 퀄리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지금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애매하고, 어, 어떤 반응을 보일지에 대해서 살짝 걱정은 돼요. 뭐 저희가 항상 맵을 만들고 컨텐츠를 만들 때 뭐 항상 와 이건 잘 될 거야 이런 마음으로 만들지 않고 약간 최악을 생각하고 만들기 때문에 음, 어떻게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써서 제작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최적화 문제 때문에 살짝 시간이 좀 걸리고 있는데 아마 일월 중으로는 공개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맵 제작이라던가 뭐 이런 거 게임 컨텐츠 개발을 하는 거 외에도 홈페이지라던가 뭐 영상 편집이라던가 이런 거를 맡고 있습니다. 저 혼자서 주로 작업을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제가 이제 또 막 더 맡고 있는 일이 좀 많죠. <laughs> 예. 어, 사실 EPCO 개발할 때 홈페이지를 네 개를 만들었어요. 정확히는 여섯 개인데 이제 네임리스 팀에 소속되어 있다 보니까 네임리스 팀 홈페이지를 만들고, 예, EPCO, 사실 EPCO 홈페이지를 제가 먼저, 먼저 만들었어요. EPCO 홈페이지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 네임리스 홈페이지를 만들고, 그 다음에 소낙 스튜디오, 저희 네임리스 팀을 위한 서비스가 하나 있는데 그거 만들고, 그리고 이제 팀원 소개, 뭐 팀원 소개랑 저희 이제 소낙 스튜디오의 물품을 올려드리는 따로 개발 홈페이지를 하나 만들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 만들어진 네임리스 게임 스튜디오의 홈페이지를 만들고, 어, EPCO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발표하고 추가 맵을 업데이트한 한 거의 근 두 달간의 기간 동안 홈페이지를 여섯 개 만들었네요. 뭐 사실 저희가 자본도 없고 팀 규모가 작다 보니까 무료 웹사이트 아이맵이라는 홈페이지를 사용했는데 윅스랑 어, 그래도 최대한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퀄리티에서 최대한 노력을 해서 보여드렸고, 영상 편집도 뭐 제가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최대한 저희가 원했던 느낌을 내면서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이도록 <laughs> 그런 느낌이 들도록 영상 편집을 최대한 열심히 해서 영상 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힘들었어요. 예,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도 살짝 많은데, 예, 이거 지금 후속 저희 후기 영상도 제가 편집해야 되고 뭐 눈이 좀 눈물이 눈앞을 가리는데 어쩔 수 없죠. 제 일인데. 저는 네, 여기까지 말씀드릴 건 다 드린 것 같고, 뭐 이제 앞으로 저희가 개발하는 EPCO 컨텐츠나 뭐 EPCO 말고도 다른 컨텐츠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소소하게 미니게임이라던가 이런 것들, 그런 것들 나오면 항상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어, 재밌게 즐겨주시고, 그냥 주변 친구들한테 이거 해보니까 재밌더라, 예, 이런 식으로 넌더시라도 얘기해주시면 저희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저희 좀 있으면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나오는 EPCO 이피 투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지금까지 네임리스 게임 스튜디오 대표 레노트였고요. 저희 같이 개발해주신 세 분 많이 응원해주시고 저희 팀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안녕.